안녕하세요. 신록이 아름다운 5월입니다. 등산이나 산책하기 좋은 숲길, 원주 소초면 치악산 아래에 있는 구룡사 계곡을 다녀왔습니다. 구룡사 입구에 주차를 하고 황장목 숲길을 걸어보겠습니다. 황장목 숲길은 나무 데크길로 이어져 있는데요. 주변은 푸른 숲이고 옆으로는 계곡물이 흐르는 그런 걷기 좋은 무장애 숲길입니다. 옆의 계곡으로는 맑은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출입이 통제된 구역이지만 지난해 여름에는 한 달 동안 이곳이 출입이 허용되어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그런 계곡입니다. 나무 데크길을 걷다 보면은 숲속에 있는 카페 건물도 보입니다. 숲의 아름다운 풍경을 다 볼 수 있는 카페라고 합니다. 공기는 맑고 계곡의 물소리 들리고 시원한 바람이 부는 푸른 숲길을 걸어갑니다. 사찰 구룡사가 보이는데요. 구룡사는 668년 신라 문무왕 시절 의상대사에 의해 창건된 사찰입니다. 치악산의 천년고찰 구룡사는 원주 8경 중 제1경에 속합니다. 등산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곳을 출발해서 정상인 치악산 정상인 비로봉까지 등산을 하기도 하시죠. 제가 방문했던 날은 석가탄신일이었고요. 구룡사에는 많은 신도들과 관광객들이 있었고 법회 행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본 행사가 끝나고 건불 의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구룡사 경내를 나와서 구룡사 숲길을 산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룡사 옆으로는 작은 카페 겸 매점이 있는데요. 그곳을 지나 구룡폭포와 구룡소를 향해 갑니다. 이곳에는 전설이 있는데요. 구룡사 절터에는 9마리 용이 사는 연못이 있었는데 연못을 메우고 절을 지으려 하니까 용들이 비를 내리게 해서 온 산이 물로 채워졌답니다.
의상은 부적을 그려서 연못에 넣었고 용들이 승천하여 아홉 구자를 써는 구룡사가 되었다는 그런 전설 이야기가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또 세월이 흐른 후에 절의 사세가 기울었다네요. 그럴 때 어떤 노인이 입구에 거북바위 때문이니 그 혀를 끊으라 해서 거북바위 등에 구멍을 뚫어 혀를 끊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절의 사세는 계속 기울어서 다시 거북바위 혀를 잇고자 절의 이름을 거북구자를 써서 구룡사라고 하였다는 전설이 있는 구룡사길을, 구룡사 숲길을 걸어서 세령폭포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길을 걸어서 세령폭포를 지나 치악산 정상인 비로봉까지 등산을 하시는데요. 저는 그냥 숲길 산책으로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옆으로 흐르는 계곡물이 무척 맑은 물입니다. 치악산 국립공원인 구룡사 숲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등산길이 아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걸을 수 있는 숲길입니다. 구룡사에서 세령폭포를 가기 전에 있는 치악산 국립공원 자생식물관찰원입니다. 치악산에서 자라고 있는 야생화를 관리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다시 숲길을 걷다 보니까 옛사람들이 살았던 모습, 옛사람들의 옛날 전통 화장식 모습도 볼 수 있네요. 나무와 잎이 고추를 닮은 고추나무 꽃입니다. 여기서 세령폭포까지는 1.4km가 남았는데요. 치악산 정상인 비로봉까지 등산을 하지 않는 많은 분들이 이 세령폭포를 목표로 많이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6.7m 높이 2단으로 휘어지는 폭포도 굉장히 가볼 만한 곳, 어렵지 않게 가볼 만한 곳인데요. 저는 이날 세련폭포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다음 일정 때문에 세련폭포까지는 가지 못했고요. 치악산 자생식물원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국립공원 치악산에는 계절별로 많은 꽃들이 피고 지고 또 다양한 곤충들이 살고 있습니다. 5월의 아름다운 숲길을 걸어서 치악산 주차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연재해로 쓰러진 나무의 모습이 무척 안타깝네요. 치악산 국립공원 대표 탐방 코스인 황장목 숲길을 지나서 구룡폭포와 구룡소를 지나 치악산 자생식물원까지의 산책이었는데요. 길이 험하지 않고 누구나 산책하기 좋은 아름다운 숲길입니다. 구룡사 앞에는 수령 200년이 넘는 은행나무도 있습니다. 구룡사 앞에 200살 은행나무 앞을 지나서 이제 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 높은 곳에서 치악산을 조망할 수 있는 한울 카페입니다. 신록이 아름다운 5월 치악산 국립공원의 황장목 숲길인 금강 소나무길을 걸어서 구룡사와 구룡폭포, 구룡소를 지나 치악산 자생식물원까지 산책길이었습니다. 구룡사와 황장목 숲길 산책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